네, 안녕하세요. 수지입니다. 오늘은 처음이래. 오랜만으로 하는 마크인데요. 바로 요리. 좀 달라졌죠? 이건 근데 이렇게 철검으로 뜨는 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식량 창고인데요. 네, 오늘은 바로 구운 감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재료는 감자 10개, 젓가락, 이거 젓가락이요. 설탕, 소금, 밀가루, 후추는 안 넣어도 되고요. 양동이 하나. 네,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에 감자를 넣어주세요. 그럼 타고 있죠? 그럼 여기에 기름기를 조금 뺀 감자, 구운 감자가 나와요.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쓱 넣어놓고 이렇게 볶아주세요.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삶아주시면 돼요. 여기에 또 삶고 밀가루도 넣고 소금, 그리고 이렇게 우유도 준비해줍니다. 여기는 어딨냐고요? 여기는 다 떨어지면은 여기다 넣고 하는 데예요. 그래서 오늘 하나 해야 돼요. 볶아줘. 이제 이렇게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. 됐어요. 구운 감자 이제 됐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되는데 올리기가 좀 힘들어요. 짜증나 죽겠어 이거 하는데. 이거 올리느라고 힘들어 죽겠어. 그냥 휘, 오, 휘. 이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시면 됩니다. 네, 좀 짧았지만 벌써 헤어질 시간이네요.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이바이.